현재 서해 남부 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에는 태풍 경보가, 제주와 전남 지역에도 태풍 경보가 내려졌고 그 밖에 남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태풍은 중급의 중형 태풍으로 계속 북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북동진하면서 오늘 오후 3시경에는 제주 서쪽 170km 부근 해상을 지나 오늘 밤에는 전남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에 동반된 비구름의 영향으로 현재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고 특히 경북과 전남 지역엔 시간당 40-50mm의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동해안 지역에는 최고 500mm 이상, 제주와 남부지방에는 100에서 300mm의 비가 쏟아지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에서도 30에서 최고 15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제주와 해안 지역에서는 최대 풍속 초속 40m 안팎의 강풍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해상에서 물결이 최고 7에서 9m까지 매우 거세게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